야.
선벽에서 안녕하신.
와, 개편해.
진짜로?
응. 그냥 10,000원 더 주고 이게 더 릴렉스 되는 것 같아.
무섭는데 그냥? 침대인데 침대?
괜찮아?
못 사, 못 사, 이거. 이거 못 사. 아, 이거 꺼냈으면 안 됐어, 이거.
네, 앉아보실래요?
아, 앉아볼래.
아, 저희는 다 이제 체험했어요.
앉아봐가지고.
네.
어느 게 좋아요?
이 제일 좋아요.
이거랑
좋죠.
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.
네, 검정색 있어요, 검정색.
근데 일로 한번 옮겨보세요.
근데 이거 앉으면 못 사요, 이거.
이게 더 괜찮으세요? 아, 진짜요?
아.
근데 이게 접이가 여기가
아, 저는 일단 영업사원은 아니고요.
MT 가능한데?
저거 하나 사면 되겠네.
야, 마트에서 어떤 아줌마가 도둑이야! 도둑이야! 이래가지고 도둑 잡아라! 이래서 사람들 다 쳐다봤는데 밥도둑이 여기 있네! <laughs> 물어! 물어!
맛있겠어.
<laughs>
아이고, 토실토실해.
아이고, 어이구, 어이구, 이 녀석 봐라!
바로?
이 녀석 봐라!
야, 임신한 거 아니야, 이거?
바로 냄비?
<laughs> 이 녀석 봐라! 어? 얘 이 녀석.
그니까.